너 왜 사진을 찍는 거야?
둥그리들 뭉아뭉아요.
둥글이들 유아유아야.
오늘 루파와 같이 잼못타 술래잡기 할 거예요. 사람들이 좀 많아도 이해해주고, 그리고 저희는 칼이 없어가지고 저희가 탈출하면 잡는 걸로 할게요.
술래잡기.
누가 먼저 할까?
내가 술래.
그래, 내가 먼저 도망칠게. 5초 세고 하는 거예요. 시작.
1, 2, 3, 4, 5, 9.
1.
간다.
네가 간다.
냐,
냐, 냐, 냐.
냐우, 냐냐냐냐냐냐.
도망쳐.
냐우냐우냐냐냐냐냐냐냐.
도망쳐.
냐냐냐냐냐냐냐.
도망쳐.
나 지름길 해야 하는데.
도망쳐.
했다.
아, 왜 했어?
아, 떨어졌다.
내가 이길 것 같아. 어떤 색? 두두두두 두루두두. 난 연핑크색이지요.
핑크색이지요. 분홍색이죠. 저기 있다.
보여?
응.
위에 보이지?
아니?
아! 나 떨어졌는데?
응? 됐죠?
아니, 세출 아니면 괜찮아. 나 지금 네 뒤에 있음.
오, 두두두두에서.
아! <laughs> 야비, 이번엔 내가 술래.
<laughs> 이제 내가 유.
이번에 마지막 판이야. 5초.
시작.
1, 2, 3, 4, 5, 간다!
빠이빠이. 아, 왜 이렇게 시간이 빨라?
그러게 말이야. 5초는 엄청 빨라. 1년도 엄청 빨라. 벌써 2025년이요.
냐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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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름길 성공해야 돼.
어디 갔냐? 저기 있네. 아, 떨어졌어! 나 떨어졌어.
해야 돼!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나 떨어졌어.
아, 됐다.
나 지금 태초라는 사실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연핑크지, 뭉치야.
응, 어떻게 알았어?
다 보인다, 보여. 두두두 빨리 가야 돼.
사실 나는 너를 방심하게 해서 이기려는 그런 작전이었는데.
<laughs>
알아채다니.
뭐 있는데?
둥그리들 이런 마음 먹으면 안 돼요. <laughs> 죄송합니다.
내가 둥그리들한테 모범을 보여야지. 라라라, 라라라.
나 이제 파란색 앞이야.
야, 야, 왜 이렇게 많이 가?
어딘데요?
야, 기다려주면 안 되니?
아, 나 이제 파란색, 아이, 어우,
어? 내가 잡으러 간다, 내가.
그럼 최초로 가야겠다. 오늘 영상은 이만 마쳐야 돼.
이겼다! 트리에서 하자.
인증샷도 찍고 동상 위에 서야지.
그래, 여기, 난 여기, 아, 겹쳐 있자. 둥그리들 오늘도, <laughs> 완전 이상하다. 둥그리들 오늘도 영상 봐줘서 고마워요. 그럼
고마워.
<laughs> 뭉방봐요.
봐요, 봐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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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laughs> 구독 부탁해요. 안녕!